<clears throat> 넥스트님 안녕하세요. 다음우님. 와우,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최재웅님도 안녕하세요. 이다 일로와. <clears throat> 미연님도 hi요. <clears throat> 호야님도 어서오세요. 모두 모두 들어오고 계시네요. 자, 비트코인 시장 오늘 제목 한번 볼게요. 오늘 암호화폐 시장 농도는 좋음. 비트코인의 가격과 별개로 아예 상관관계가 없는 건 아닌데요. 비트코인이 지난주에 이제 급등을 한 다음에 좀 횡보세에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주 긍정적인 분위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이다가 이렇게 노는 걸 좋아한다고 하네요. 밤새 스텔라가 많이 올랐어요. 네, 스텔라가 소각을 한다고 하면서 많이 올랐죠? 그 이야기도 우리 시황에서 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그렇게 놀다가 블루 스크린에서 그거 인형 주면서 놀자고 하면 어쩌려고.
어머, 그렇겠네. 안녕. <laughs> 모른 척 해야겠어. <laughs> 밤새 스텔라를 갖고 계신 분인가 보다. 우리 호야님. 스텔라를 눈여겨보셨어요. 네, 거의 20% 정도 급등을 했습니다. 네. 근데 업비트에는 확실히 그 24시간 그게 정확히 나오지 않아서 한 8%, 5% 이렇게 나오던데 글로벌 시장에서 보면은 확실히 20% 정도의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스텔라가. 네, 오늘도 해피 airdrop 시간에 한 문제가 준비되어 있고요. 오늘 준비한 상품은 비타민입니다. 아무래도 계절이 계절인지라 모두 비타민 잘 챙겨 드시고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날씨 추워지는데 피로회복도 하시고 하니까 비타민을 준비해봤어요. 정여행생각님 안녕하세요. 카니공주님 오늘은 블랙 블랙 섹시 섹시. 오재덕님도 어서 오세요. 비타민 같은 카니 애교? <laughs> 카니 애교 거기 있잖아요. 우리 그 전환 카니의 블록체인 투데이. <laughs> 이거 봐. <laughs> 그 옷이 약간 너무 부해 보여서 피디님한테 막 다시 찍겠다고 막 땡깡을 쓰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카니 애교 저번에 잘 어울렸다고. 카니 애교. 네. 일단 12월 달, 내년 한 살 더 먹기 전에 12월 달에 한번 카니 애교 가는 걸로 할게요. 연말 선물, 크리스마스 선물로. <laughs> 드릴 건 없고, 카니 애교. <laughs> 본인이 민망해 하지만 않는다면. 민망한데 어떡합니까? 너무 민망한데. <laughs> 자, 우리 Facebook에서도 오신 분들 댓글 안 남겨주셨지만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모두 모두. 자, 그러면요. 오늘 방송 빨리 해보고 소통 시간에 다시 뵙기로 하겠습니다. 카니의 블록체인 투데이. 안녕하세요. 생방송 암호화폐 캐스팅 블록체인 투데이 캐스터 김카니입니다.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업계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블록체인 투데이, 오늘도 힘차게 시작합니다. 11월 5일 화요일입니다. 비트코인은 여전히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지만 소폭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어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긍정적인 상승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의 분위기는 어떤지 먼저 업비트 통해서 국내 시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여전히 좁은 박스권 내에서 등락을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는 전일 대비 0.15% 상승한 1,086만 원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지난 10월 비트코인은 두 자릿수의 상승폭을 기록하면서 6개월 만에 처음으로 금 가격의 상승폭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같은 기간 금은 2.74% 상승한 데 반해 비트코인은 0.26% 상승했습니다. 이어서 리플의 하드포크 스텔라 루멘 짚어봅니다. 시총 3위 암호화폐 리플에서 분리된 국제 송금용 퍼블릭 블록체인인 스텔라 루멘이 총 550억 스텔라 루멘을 소각한다고 발표하면서 급등했습니다. 현재는 전일 대비 4% 상승한 95.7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카르다노 에이다는 전일 대비 3.81% 상승한 51.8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에이다의 창시자 찰스 호스킨슨이 최근 참여 사용자들에게 staking 인센티브를 지급하는 testnet인 인센티브화 testnet이 오는 12일 출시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그는 해당 testnet은 다이달로스와 요로이를 모두 지원한다며 작동 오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향후 2에서 3주 동안 시범 운행될 예정이며 문제 발생 시 버그 리포트를 제출해주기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어서 글로벌 시장으로 자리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 시각 전 세계 거래량은 약 106조 원, 비트코인 점유율은 67.2%로 비트코인이 우세한 모습입니다. crypto 공포 탐욕 지수는 49포인트로 어제의 탐욕 상태에서 다시 중립 상태로 전환됐습니다. 오늘 글로벌 시장은 상승장을 연출 중입니다. 상위 암호화폐들 대부분 2% 이상의 상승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글로벌 시장에서 암호화폐들 거래량 많은 순으로 정렬해 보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2.28% 상승한 1,090만 원대에 거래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 라이트코인은 6.42% 상승한 7만 2천 원을 기록했습니다. 라이트코인 재단이 공식 지갑인 로프 월렛을 라이트 월렛으로 업그레이드하며 향후 이용자는 라이트 월렛을 통해 비박스를 등록과 직불카드 사용 및 관리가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라이트코인 재단은 홍콩 암호화폐 거래소 비박스와 블루카드라고 불리는 암호화폐 직불카드를 공동으로 출시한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어서 비트코인의 하드포크로 생성된 알트코인 비트코인 캐시는 현재 전일 대비 0.6% 상승한 38만 8천 원을 기록했습니다. 비트코인닷컴의 전 최고 경영자이자 비트코인 캐시의 지지자인 로저버가 비트코인 캐시를 널리 알리기 위해 자신의 FACEBOOK 친구 모두에게 $5 상당의 비트코인 캐시를 보내겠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비트코인 캐시의 가치가 10만 퍼센트 증가할 것이기 때문에 이 5달러치의 비트코인 캐시는 머지않아 5천 달러가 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다른 암호화폐보다 실제 상업적 채택이 더 많다는 것이 로저버의 설명입니다. 마지막으로 블록체인 오픈소스 업체 에터니티 짚어봅니다. 몰타의 블록체인 기술 성장을 지원하기 위해 마이크로소프트 이노베이션 센터 MIC와 파트너십을 체결해 에터니티의 투자 부문 AE 벤처스와 마이크로소프트는 몰타에서 정기적으로 블록체인 관련 산업 이벤트를 개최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AE 측은 몰타가 블록체인 기업이 출범하고 합병할 수 있는 우호적인 관할 구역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에터니티는 11% 상승한 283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상승 흐름을 보이면서 단기 저항선인 1,100만 원을 돌파하고 있는데요. 코인데스크는 현재 비트코인은 기술적으로 중요한 200일 이동평균이 지난달 30일 이후 비트코인의 하락을 저지하며 기술 차트들도 강세 성향을 나타내고 있어서 곧 1,160만 원을 넘어설 가능성이 있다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다만 비트코인이 200일 이동평균인 1,060만 원 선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 비트코인의 강세 전망은 다시 약화될 것이라고 내다봤는데요. 이에 암호화폐 분석가 윌리 우는 비트코인 on-chain 데이터를 볼 때 약 1개월 정도 후 상승 움직임이 나타날 것이라며 주요 저항선을 돌파하는 시점은 오는 12월에서 내년 3월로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그는 비트코인의 월 종가가 1,600만 원을 넘어서면 강세장의 두 번째 단계에 돌입하는 것을 의미하며 이때부터는 변동성이 작은 상승장이 연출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가장 투자하기 좋은 시점으로는 2020년 초기라고 진단했습니다. 한편 암호화폐 분석업체 스큐의 데이터에 따르면 2018년 초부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변동성은 평균 90% 정도의 상관관계를 나타냈지만 이는 시장의 흐름과는 무관하다고 강조했는데요. 지난 9월 비트코인이 50만 원 가까이 변동폭을 나타내면서 횡보 흐름을 보이는 동안 이더리움은 13%의 상승률을 기록하며 주요 저항 가격대를 돌파하기로 했다며 상관관계가 높고 낮음이 강세장 혹은 약세장을 의미하지는 않는다고 진단했습니다. 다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중 하나가 상승하게 되면 다른 하나가 직접 또는 간접적인 영향을 받는 경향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암호화폐 분석업체 언폴디드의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대부분의 암호화폐가 비트코인과 peg, 즉 고정돼 있어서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알트코인에 큰 영향을 주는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때문에 현재 투자자들도 비트코인의 가격에 주목하며 알트코인 시장의 전망을 예상하는 분위기입니다. 지금까지 암호화폐 시황과 변동원인 짚어봤습니다. 블록체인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방송 블록체인 투데이. 이어서 오늘의 이슈 and 소식입니다. 최근 글로벌 암호화폐 선물거래소 비트맥스의 고객 이메일 주소가 노출되면서 공식 트위터 계정까지 해킹당해 물의를 빚었습니다. 이에 비트맥스는 일부 사용자들이 다른 사용자들의 이메일 주소가 포함된 이메일을 받았다는 것을 확인했지만 이메일 주소 외에 다른 개인 데이터나 계정 정보가 공개되지 않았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사태는 비트맥스가 이메일을 발송할 시 숨김 참조 기능을 사용하지 않은 채 그대로 발송하는 바람에 생긴 실수로 알려졌습니다. 숨김 참조 기능을 쓰지 않으면 해당 메일을 받은 모든 수신자는 함께 메일을 받은 사람이 누구인지 메일 주소를 통해 파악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 사건으로 유출된 이메일 주소는 약 2만 3천 개에 달하지만 비트맥스의 고객들은 이메일 주소가 유출됐을 뿐 코인이 해킹을 당한 것은 아니라면서 상관이 없다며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미국 금융 전문 변호사 제이크 체르빈스키는 비트맥스의 고객 확인 절차 KYC 관련 세부 사항에 대해 모른다고 인정하며 많은 양의 개인 식별 정보 PII를 중앙 집중식 서버에 저장함으로써 얻는 이득이 리스크를 정당화할 수 있는지 검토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KYC 절차는 양날의 검이기 때문에 불법 거래 추적에 도움을 주지만 일반인들은 해킹이나 피싱, 신분 도용의 위험에 노출되기 때문에 이것이 합리적인지 생각해볼 필요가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한편 거래소의 개인정보 유출 사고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8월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의 고객 신원정보 KYC에 활용된 것으로 보이는 사용자 신분증과 사진이 한 텔레그램 방에서 유출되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지난 2017년에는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 빗썸에서 3만 1,000여 명에 달하는 고객들의 개인정보가 유출돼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개인정보 유출 피해가 없이 안전하게 거래소를 이용할 수 있도록 사용자 보호를 위한 추가 기능이 도입이 시급해 보입니다. 이어서 블록체인 단신 뉴스입니다. 신원 시스템 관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당 가이드 금융거래에 필요한 신원 화함에 따른 보안 및 투명성 문제를 해결하고 조달 골자로 하며 디지털 아이디가 자금 세탁 방지 정책에 미칠 수 있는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 거래 모니터링 규정, 데이터 보관 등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국제증권관리위원회 기구 IOSCO가 공식 성명을 통해 스테이블 코인이 규제에 적합한 유가증권의 전형적인 특징에 부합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스테이블 코인의 기존 유가증권을 공시, 등록, 보고 등의 기준이 적용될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산마리노공화국이 블록체인 기업 등록 정책. 해당 정책은 산마리노 공화국 2019년 법령 86 규정에 근거했으며 산마리노 마이크로스테이트 소재한 블록체인은 산마리노 혁신기구의 공식 웹사이트에 공식 양식 내용을 모두 인정받게 된다는 설명입니다.
비트코인 대표 로저 페이스북을 통해 비트코인 캐시를 널리 알리기 위해 나의 모든 페이스북 친구들에게 $5 상당의 비트코인 보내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 $5어치의 비트코인 캐시는 머지않아 $5,000가 될 것이라며 또한 페이스북 친구가 아닌 사람들에게도 비트코인 캐시 주소를 남긴다면 1달러어치의 비트코인 캐시를 보내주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어서 상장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디지파이넥스에서 얍 토큰이 상장됩니다. 얍은 사물 인터넷 기반 모바일 마케팅 스타트업 얍컴퍼니에서 발행한 토큰으로 스마트 시티 서비스를 구현 가능한 플랫폼 얍체인에서 ID카드, 커뮤니케이션, 보험, 의료, 포인트, 쿠폰 등 다양한 범위에서 사용 가능하다고 하네요. 얍토큰 상장은 오늘인 5일 오후 4시입니다. 블록체인 행사 일정을 전해드립니다. 빗썸 패밀리 컨퍼런스가 개최됩니다. 빗썸과 빗썸 글로벌이 함께 주최하는 이번 행사는 브랜드 하는 자리인데요. 패밀리 구단 협업을 통해서 빗썸의 새로운 청사진도 한다고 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TVCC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내륙의 공기는 대체로 맑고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입니다. 암호화폐 시장도 상쾌한 가을 공기처럼이나 시원한 상승장이 연출 중인데요. 오늘 준비한 블록체인 투데이 본방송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이어진 3분토크 시간에 소통과 차트 리딩 그리고 happy airdrop 시간까지 함께할게요. 안녕. 카니의 블록체인 투데이. 자, 브라운킴님, 여친규님도 어서오세요. 자, 우리 뭐 소리가 좀 끊겼었나 봐요. 이게. 지금 19분이나 들어와서 계시네요. 자, 오늘 방송 중에 하마터면 이다가 출연할 뻔했어요. <laughs> 꼴 출연했어요?
꼬리 출연했어. 꼬리.
이다가 제가 방송을 하고 있는데 자꾸 저와 놀고 싶어 하더라고요. 네, 암호화폐 이 상승장에 이다도 기분이 좋나 봅니다. <laughs> 방송이 하고 싶었나 봐요. 방송이 끝날 때가 되니까 자고 있더라고요. <laughs> 자, 난입 방송. 나중에는 이다를 들고 방송하겠어요. 이렇게 써놓으면서. <laughs> 비트코인 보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요, 이렇게 3분 톡 시간 짧게 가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해피 airdrop 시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3분토크 시간에 그냥 차트 리딩을 바로 한번 가볼까요? 짤막하게? 네. 짤막하게 한번 가볼게요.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여기에 있습니다. 1일 차트로 보고 있고요. 정말 가로횡보 중이죠? 이 박스권 내에 1,080만 원 선에서 그냥 이어져 나가고 있는데요. 과연 어떻게 될지, 조금 더 올라갔다가 약간 눌리지 않을까 그런 예상이 듭니다. MACD 차트를 보니까요. 네, 여기서 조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여기가 1,100만 원 선, 1,120만 원 선, 여기 이 부분이 굉장히 강력한 저항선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돌파를 하는 것이 정말 관건일 것 같습니다. 네, 전 일단은 중요한 건 236 라인을 돌파를 했다는 것이고, 우리는 지금 236에서 3, 어디야? 네, 236, 382 라인 사이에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제가 지금 잘못 끌었는데 보시는 것과 같이, 아이고, 네, 이 라인에 맞물려 있는 이 구간 1,100만 원 돌파가 우리의 단기적인 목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해 봅니다. 또 하락을 하게 된다고 해도 다시 한번 여기서 맞물릴 거예요. 980만 원 선에서. 그렇기 때문에 혹시 하락을 하게 된다면 또 그 선까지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3분토크 시간이 44초 남았으니까 이거 끝나면 바로 해피 airdrop 시간 넘어가 볼게요. 자, 해피 airdrop 시간으로 네, 오늘의 문제입니다. 오늘의 문제는요, 제가 오늘 이슈앤 소식에서 나왔습니다. 시간을 준수하는 카니, 시간 엄수 카니. <laughs> 오늘 비밀이에요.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절취선은 없습니다. 피디님 절취선 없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개인정보 유출 사건들이 좀 발생하고 있죠. 최근에도 유출 사건, 비트맥스에서 유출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 고객 확인 절차, 영어로 Know Your Customer or Know Your Client라고 하는 그 약자 무엇일까요? 너무 너무 쉽다. 오늘 약자 맞추기입니다. 한국말로는 고객 확인 절차라고 하죠.
오늘 왜 이렇게 급하게 나가시냐고요? 그러게요. <laughs> 오늘 자, 여친규님께서 KYC라고 답해 주셨어요. Know your customer. 제가 말했죠. 자, 약자를 맞추는 거예요, 호야님. 자, 2등은 브라운킴님으로 채택하겠습니다. 여친규님 1등, 브라운킴님 2등, 호야님 3등, CST님 4등. 자, 어디까지 있을까요? 호리아님 KYC 5등, 그리고 하우나님 6등, 정여행생각님 7등, 에이블님 8등, KHS님 9등, 넥스트도어님 10등. 자, 저는 이제 앞으로 10등까지만 채택을 할게요.
정유행 생각은 KFC.
KFC다. 정여행생각님은 KFC다. 틀렸다. <laughs> KFC가 드시고 싶었나 보다. <laughs> 거의 뒷번호인데. 자, 오늘의 행운의 숫자 무엇이었을까? 궁금하시죠? 미리 써놨죠, 제가. 네. 자, 오늘의 행운의 숫자 11월 5일은 5일이라서 5일. <laughs> 어머. 자, 오늘도 랜덤하게 happy airdrop 호리아님께서 비타민 타가셨습니다. 비타민 드시고 힘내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환절기 때 건강 챙기세요. 우리 호리아님 지난주인가 이번 주에도 또 뭐 타가시지 않았나요? 뭔가 많이 많이 그 당첨의 기운이 있나 봐요. 우리 다른 분들도 내일도 화이팅 해볼게요. KHS님도 화이팅, 비타민 유유 축하 축하. 네, 모두 모두 호리아님 축하해 주시고요. 자, 그 KYH가 Know Your Customer, Know Your Client라고 해가지고 고객 또는 고객의 파악을 하는 것이죠. 비즈니스 관계에서 이 불법적인 의도로 잠재적인 위험과 또 고객들의 신원을 확인하고 또 고객들의 적합성을 평가하는 과정을 KYC라고 했습니다. 상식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내일은 누가 걸리려나? 내일의 행운의 숫자는 무엇일까? 네. 자, 그러면 내일도 다시 happy airdrop 시간과 퀴즈 그리고 알찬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화요일 보내시고요. 수요일에 뵐게요. 안녕!